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 꾹티비가 결심을 했습니다. 결심했어! 제가 옛날에 대학생 때 아니면 고등학생, 아 고등학생 때는 아니고 머리 염색하기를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머리 색깔이 뭐뭐 해봤냐면 카키색, 그 다음에 깜장색, 그 다음에 블루 블랙, 뭐 이거밖에 안 해봤어? <laughs> 아무튼 염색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이 유튜브를 하면서 까만 머리로 시작을 해가지고 계속 주구장창 이 년 이상을 까만 머리로 지내왔습니다. 지겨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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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무튼 제가 오늘 결심한 거는 이 엄청나게 시꺼먼 머리를 염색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근데 이 꾹티비 머리가 숱도 굉장히 많고요, 모발도 굉장히 두꺼워가지고 이게 좀 염색이 잘 안 되는 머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셀프 염색을 할 건데 셀프 염색도 제가 몇 번 안 해봐가지고 불안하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출출출출출.
꼬구리.
자, 일단 제가 염색 너무 초보이기 때문에 좀 인터넷을 찾아봤는데 일단 머리의 색깔을 탈색을 통해서 머리의 색깔을 빼줘야지만 이제 염색이 잘 먹는다고 하네요. 어, 그래서 제가 여러 그런 탈색약을 어, 세 봉을 사왔습니다. 혹시 몰라가지고 세 봉을 사왔는데 일단 탈색부터 한번 지려보도록 하겠... 아유. <laughs> 탈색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파우더 십 그램과 그 다음에 로션 삼십 그램을 넣고 브러쉬로 잘 혼합해줍니다. 이 두 개를 넣고 일단은 섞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 어우, 염색 진짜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오오오, 색깔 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가루 색깔이 그냥 소다 마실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부족할 것 같아요. 부족할 것 같아. 한 봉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색깔이 너무 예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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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아주 깔끔하게 잘 섞인 것 같고요. 어, 혹시 옷에 묻을지도 모르니까 자, 안경도 벗고요. 염색할 때는 머리를 안 감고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는 지금, 지금 아직도 머리는 자고 있습니다. 어, 머리를 감지 않은 상태고요. 자, 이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벌써 머릿결이 안 좋아지는 거. 이게 염색이 머릿결이 상당히 안 좋아지잖아요. 아! 아! 아우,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큰일 나네. 이거를 꼼, 꼼꼼히 발라줘야 되는데 이거 이거 이러다 부분, 부분 탈색 때문에 큰일 난다. 이거 한 봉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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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섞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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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여러분들 제가 머리를 이렇게 다 발라줬습니다. 어, 이게 이제 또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지나고 머리를 감으라고 하는데 벌써 보시면은 머리가 좀 갈색으로 좀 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걱정이 되는 거는 이제 제가 이 뒤쪽은 뒤쪽은 지금 신경을 잘 못 썼기 때문에 염색 안 되면 어떡해. <laughs> 자, 삼십 분 동안 제가 탈수를 해가지고, 아, 탈수를, <laughs> 어, 왜 그래? 탈색을 해가지고 제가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 머리 색깔이 굉장히 많이 변하긴 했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우와, 머리가 이렇게 빠지는구나. 우와, 대박. 브렌다를 보시면은 까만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망한 거 아니야? 아, 이제 진짜 이제 본 염색을 해야 되는데, 일단 무슨 색으로 염색할 거냐? 로즈 골드라고 해가지고 이 색깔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근데 이거랑 제 머리랑 거의 색깔이 아, 조금 틀리구나. 로즈 골드로 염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도록 하죠. 자, 하는 방법은 이 통에다가 요거를 뿌려가지고 가볍게 흔들어 준 뒤에 발라주면 끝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 가볍게 흔들어 주래요. 자, 이렇게 흔들어 준 다음에 이제 손에다 짜면은 거품이 나온대요. 거품을 이제 머리에다 발라주면 됩니다. 오오오오, 나온다 나온다. One, two, one, two, bubble, bubble. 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골고루 발라줘야 돼요. 근데 탈색하고 또 염색해가지고 이거 머리털이 완전 개털되는 거 아니에요? 막 나중에 머리 부서지는 거 아니에요? 오, 이거는 좀 편, 편리하다. 이렇게 거품으로 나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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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돈 있냐? 야, 돈 있으면 내 돈도 가져가라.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 또 이, 삼십 분 정도 기다려준 다음에 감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완성이 되었습니다. 색깔 너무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짜잔! 별빛이 내린다. 샤라랄라라라랄라 샤라랄라라라랄라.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오, 색깔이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 꾹티비가 너무 질릴 것 같아서 이 꾹티비가 조금 머리에 변화를 좀 줘봤는데 우리 꾹꾹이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염색한 이 색깔이 이 꾹티비와 어울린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백 점 만점에 몇 점인지 어, 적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 꾹티비가 봤을 때는 까망색이 더 나은 것